쓸쓸한 내 인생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 구독, 구독. 안녕. 다들 지금쯤 자고 있겠네? 나는 사실 맨날 늦게 자가지고 아직 안 자고 있는데 배고파가지고 돈가스 먹고 싶어가지고 세븐일레븐 가가지고 짠, 짠, 불돈가스 삼각김밥, 불돈가스 삼각김밥 사거든? 돈가스 먹고 싶어가지고. 아, 요즘 돈가스 너무 비싸. 돈가스 요즘 김밥 천국에서 5,000원도 아니고 6,000원이에요, 6,000원. 아, 물가는 오르고, 아, 진짜. 아무튼 돈가스 먹고 싶어갖고 배고프고 돈가스 먹고 싶어가지고 불돈가스 샀는데, 이 삼각김밥이 그 일반 크기가 아니고 좀 큰 크기야. 보통 그 삼각김밥 일반 크기는 가격이 뭐 800원, 900원, 1000원 이러잖아. 근데 이건 좀 큰 거여가지고 이게 1,300원이야, 1,300원. 이게 아무튼 1,300원 주고 샀고, 그 일반 삼각김밥은 저기 칼로리가 보통 그 중량이 100g, 110g 하거든. 근데 이거는 이게 138g이야, 138g. 잠깐만, 이게 아니다. 158g, 158g. 이거 먹으면 300칼로리인데, 뭐 사실 뭐 300칼로리 까짓 거 먹으면 되지. 뭐 300칼로리 먹으면 되는 거지 뭐. 내가 무슨 뭐 방탄소년단도 아니고 빅뱅도 아니고 굳이 뭐 식단을 관리하거나 다이어트를 그렇게 뭐 다이어트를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는 300칼로리 까짓 거 먹으면 되는 거지. 돈가스, 돈가스. 군침이 흘러. 맛있겠다. 맛있겠지? 이런 맛있겠지. 돈가스, 돈가스. 아무튼 이거 삼각김밥 좀 큰, 약간 큰 삼각김밥이야, 이거. 먹어볼게. 나 진짜 삼각김밥 오랜만에 먹어. 야, 이거 오랜만에 뜯다 보니까는 이거, 아무튼, 아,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지? 아, 아무튼 이거 삼각김밥 먹어볼게. 이거 전자레인지 안 데우고 그냥 먹는 거야. 이게 보통 삼각김밥 전자레인지에 나눠 데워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나처럼 생으로 먹는 분들도 있는데, 나도 굳이 전자레인지 안 데워 먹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야. 근데 안에 돈가스 한번 봐볼게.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맛있겠지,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가스, 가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이건 밥이고 이제 돈가스. 돈가스가 너무 조그매. 이거 밥. 이거를 돈가스를 여기다 밥에 넣어서 먹을까? 아니면 돈가스만 생으로 돈가스를 다 밥에 넣어서 먹을까? 아니면 그 돈가스만 따로 먹을까? 나는 돈가스만 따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돈가스 따로 먹을게. 아니, 크기가 조그매. 아, 크기 조그매. 아.
이게 이름이 불돈가스잖아. 불돈가스. 불돈가스가 뭐 그런 거잖아. 불족발 이런 것처럼 진짜 불이 아니고 약간 맵다라는 뜻으로 불을 쓴 거잖아. 불돈가스. 약간 맵긴 매워. 약간 매워. 돈가스 맛있다. 근데 문제는 이 돈가스 다 먹으면은 반만 먹어야 되잖아. 아, 이거 돈가스. 돈가스 다 먹으면 이제 이게 반만 남았는데, 아, 이거. 아. 나 밥하고 같이 먹어볼게. 밥하고. 돈가스, 비록 내가 반은 먹었지만, 돈가스 밥하고 같이 먹어볼게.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지금, 야, 밤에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은 되게 먹고 싶지. 윗골이지, 윗골, 윗골. 윗골. 아, 먹어볼게. 돈가스 너무 맛있어. 난 진짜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 진짜로. 아, 근데 돈가스 다 먹고 반만 남았어. 아, 돈가스 다 먹고 반만 남았어. 아, 요즘엔 돈가스 너무 비싸. 김밥 천국에서 5,000원에도 안 팔고 6,000원이야, 6,000원. 아, 치즈 돈가스나 고구마 돈가스는 더 비싸. 아, 돈가스 안 먹은 지 오래됐어. 아, 그래도 그나마 오랜만에 삼각김밥으로나마 돈가스 먹으니까 좀 괜찮네. 아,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는 돈가스 먹어야지. 아, 진짜. 아, 돈가스 먹고 싶어. 아, 진짜. 지금 다들 영상 보면은 먹고 싶은 욕구가 이제 끌어올릴 거야. 그렇지만 내가 먹는다고 따라 먹지 말고 나는 어차피 배고프니까 먹는 거지만 굳이 내 밥 먹는 영상 보고 지금 일어나서 뭐 먹으면은 굳이 살만 찌잖아. 그러니까 먹지 말고 내 영상은 영상으로만 보고 잘 자고, 잘 자, 안녕.